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글쓰기 코칭, 독서 습관 형성, 책쓰기 컨설팅을 돕는 라이팅 코치 정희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은 10월 4일, 네, 토요일. 오늘은 좀 영상을 일찍 찍습니다. 네, 지금 오후 4시에 가까워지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저도 추석이라서 본가도 방문하고 또 저녁에 학교 일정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조금 일찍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읽었던 책 더 로드를 이어서 읽으려고 하다가 추석에 이번에 그 매형이랑 누나랑 조카가 방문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냥 문득 책을 선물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책들 중에서 살펴보다가 마침 여기 보시면 여기다 직진형 인간이라고 제 블로그, 올해 제가 이제 라이팅 코치 블로그를 시작하면서 우연찮게 이렇게 서로 이웃이 된 그 데미안님, 제가 볼 때 파워 블로거이신 것 같아요. 3만 명 이상의 그런 이웃을 보유하고 계신 데미안님, 그리고 임진강 작가님의 직진형 인간을 요거 어떨까 싶어서 딱 펼쳐서 읽어봤는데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짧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책은 저는 우리 매형한테 선물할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책을 읽어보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제 조카가, 둘째 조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그래서 둘째 조카한테 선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참고로 여고생입니다. 네. 왜냐면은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처음 그 임진강님, 데미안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었는데 몰랐는데 이 고등학교 시절에 되게 그 공부를 약간 포기할 정도의 그런 학생이셨고, 그리고 고3 시절에 전교 1등으로 졸업을 했음에도 집이 파산을 해가지고 되게 어려운, 엄청 어려운 시절을 겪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스토리를 사실은 블로그에서는 짧은 글로만 데미안님을 만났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새로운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초반에 오늘 제가 읽었던 페이지는 시작부터 제가 47페이지까지 읽었어요. 네, 7페이지까지 읽었는데 상당히 좀 많은 감명이 깊고, 마침 제 둘째 조카가 지금 공부를 상당히 좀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책을 한번 선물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결정을 하게 됐고, 참고로 또 임진강님이 보시면은 그 표지에 본인의 얼굴을 딱 보여주셨는데 되게 잘생기셨어요. 본인 되게 훈남이신 것 같은데 훈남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카가 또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읽었던 그 페이지 중에서 저의 좀 인사이트로 꼽고 싶은 거는 여전히 47페이지 중에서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부분에서 잠시 뽑아보면은 처음에 저는 12페이지에 보면은 서문에 있어요. 서문에 20살 이후로는 학비와 생활비를 포함해 부모님의 재정적 지원을 받지 않았다. 내 힘으로 벌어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갔다. 그렇게 가난은 나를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일찍 자립하게 했다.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엔 책이 있었다. 아무도 내게 할 수 있다고 말해주지 않았다. 대부분은 고개를 저으며 현실을 봐야지라고 했다. 오직 책만이 가능성을 속삭여 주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이들의 메시지가 현재의 나와 연결됐다. 책은 내게 희망을 주었고 밑바닥에서 고개를 들어 위를 바라보게 했다. 네, 요 12에서 13페이지랑 그 다음에 38쪽에 보면은 30개월 전 파워 블로거가 되겠다며 블로그를 다시 시작했다. 주변에서는 시간 낭비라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해보니 의외로 나와 잘 맞았고 짧은 기간에 블로그 이웃수가 3만 명 가까이 되었다. 공부도 마찬가지였다. 하기 전엔 싫었지만 하다 보니 즐기게 됐다. 네, 남을 가르치는 일도 우연히 시작했지만 배움을 전하고 동기를 주는 일이 천성에 맞다는 걸 알게 됐다. 네, 요렇게까지 한번 해봤는데, 제가 요 두 부분을 꼽았던 부분은 뭐냐면, 저는 왜 여기서 좀 인상적인 부분을 느꼈냐면, 우리는 어떤 늘 새로운 그런 도전이나 시도를 할 때 주변에 여러 가지 그 평가들을 듣게 돼요. 과연 그게 될까? 이미 늦었어. 아직 안 돼. 그런 스스로의 그런 내면의 부정적인 소리를 이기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은데, 외부의 이런 부정적인 소리를 듣게 되면은 상당히 뭔가 도전하려는 동기부여가 되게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그리고 또 스스로의 그런 경험과 직진형인 직관을 통해서 이거를 극복해 나갔던 게 너무나 인상 깊었고, 저 역시도 너무나 좀 공감이 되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저도 이 라이팅 코치 일을 시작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주변의 그런 시선들을 여전히 느꼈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도 약간 그런 뭔가 부정적인 마음에 갇힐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내 안에 마음의 소리에 저는 좀 더 귀를 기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자의 이 부분이 너무나 좀 와닿았고, 혹시 지금 내가 어떤 일을 준비를 하거나 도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주변에 반대가 있어서 마음이 약해지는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오늘 읽어드렸던 문장들을 떠올려 보시면서 스스로에게 또 질문을 하고, 내가 이 길이 가는 게 맞다라는 그런 내 안에 확신, 도전해보겠다라는 그런 열정과 결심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또 주변에 누가 아무리 반대하고 뭐라 하든 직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 동기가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라면은 바로 이 책, 생각을 멈추고 행동을 현실로 바꾸는 힘, 데미안님의 직진형 인간을 통해서 그 힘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네. 요 책은 제가 지금 도서관에서, 제가 요 책을 그 데미안님의 블로그 이웃님인 뮤지얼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네, 뮤지얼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조카에게는 제가 교보문고에 가서 이 책을 구매해서 이렇게 따로 선물을 해야겠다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조카가 이 책을 읽고 또 어떤 변화를 느낄지 벌써부터 좀 궁금하고 기대되는 마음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그러면 오늘 토요일 저녁 아마 이제 추석 연휴로 이제 아마 그 이동 중인 분들도 계시고 이미 이렇게 뭐 고향에 가셨거나 가족분들과 만나서 시간을 보내실 것 같은데요. 네, 가족분들과 오늘 하루는 모든 걸 잊고 편안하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그리고 그 와중에 10분 정도 시간이 된다면은 10분 독서도 놓치지 말고 이어가는 그런 토요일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전 국민이 읽고 쓰는 삶을 응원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어떤 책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네, 안녕. 네, 좋은 하루 되세요.